메이플랜드를 시작하는 newbie cleric priest 분들을 위한 최신 공략본입니다. 스탯, 스킬 트리, 착용하실 장비까지 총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먼저 스탯입니다. 법사는 1인트당 1마력이며 장비 착용에 필요한 스탯은 luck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luck은 1int, 1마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보통 착용할 무기의 luck 수치를 기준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목표라는 무기가 크로미 완드라면 luck 요구치가 50이잖아요. 무기 외 장비 착용으로 luck을 최대한 올리신 다음에 50까지 luck을 찍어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INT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빌드는 무과금의 경우 초반에 올인 빌드를 사용하시다가 42렙에 노란색 우산을 구입하고 65렙까지 버티시고 이브링즈나 그 이후템으로 변경하는 방법이 있고요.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실 계획이시라면 38렙 혹은 48렙의 크완 세팅이나 크로미 세팅으로 바꾸실 때쯤에 맞춰서 luck을 찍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템 세팅과 관련된 내용과 무기의 가성비를 계산하는 방법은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트리입니다. 초반에 매직 클로를 안 찍는 이유는 마나 소모량이 크고 MP 증가량 향상이란 스킬은 레벨업당 MP를 증가시켜주는 패시브로 늦게 찍을수록 후반 총 MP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가장 먼저 마스터해야 하는 스킬입니다. 2차는 선택지가 두 개 있습니다. 텔선마와 이터선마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자본이 어느 정도 있으시면 텔선마를 하시고 무과금이나 소과금 분들은 이터선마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홀리 에로우라는 스킬은 거의 안 쓰기 때문에 그냥 매직 아머 찍어줬습니다. 저는 3차입니다. 3차도 스킬 트리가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저렘 마데테 파티를 갈 예정이면 레지를 13까지 찍어주면 되고 죽숲 존버를 하시겠다면 홀심을 선마하시면 됩니다. 4차입니다. 여기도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이 정도 레벨 됐으면 본인이 알아서 판단할 테니까 정석 빌드만 알려드릴게요. 정석은 뮤트 선마와 제네 선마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뮤트를 선마하는 빌드가 있고 제네 선마는 이런 식으로 제네를 먼저 선마를 하시면 됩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셨던 장비 세팅법입니다. 간혹 법사는 INT 1당 luck이 1이고 마력도 1이기 때문에 쪼렙 지장 무기가 가장 좋은 게 아니냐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레벨별로 착용할 수 있는 장비에 추가 스탯이 있기 때문에 고렙 무기가 더 유리한 건 맞지만 가격별로 가성비를 고려해야 합니다. 추천하는 템트리는 자본에 따라 나뉩니다. 무과금의 경우 우드완드 떡작을 메렌지지에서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다가 40레벨의 노란색 우산 1에서 한 3상 정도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과금을 어느 정도 할 예정이신 분은 48레벨의 크로미 세팅 혹은 38레벨의 크완 세팅을 하고 넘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여기서 크완 세팅과 크로미 세팅 중에서 어떤 게 더 가성비가 좋은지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크완의 경우 38렙째고 luck 요구치는 40, 마력은 53입니다. 크로미는 48렙째이며 luck 요구치는 50, 마력은 63입니다. 크완과 크로미의 luck 요구치 차이가 10이기 때문에 그걸 마력에 더하면 둘이 동급인 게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반만 맞습니다. 그 레벨에 착용할 수 있는 장비를 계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크로미를 쓸 때 착용할 수 있는 장비의 값을 크로미에 더해줘야겠죠. 크완 세팅을 했을 때 낄 수 있는 장비는 다크메티 3, 다크노엘 2, 블랙솔트 슈즈 2, 레드스트라이트 5로 총합 12입니다. 크로미 세팅을 했을 땐 다크메티 3, 다크 아르텐 3, 다크 문슈즈 3, 레드칼라스 5로 총합 14입니다. 크로미의 경우 스탯 2의 이득을 더 볼 수 있기 때문에 둘의 luck 차이 10에 크로미를 착용하면서 얻을 수 있는 스탯 2를 빼주면 55 크완의 경우 63 크로미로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헷갈리신다고요? 이걸 계산하기 편하게 공식처럼 알려드리면 A 무기는 A 무기와 luck 차이를 더하고 장비 차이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87 크로미 완드는 2,500만원입니다. 그와 동급인 79 크리스탈 완드는 4,100만 메소죠. 당연히 이러면 크로미의 가성비가 좋다고 보면 됩니다. 마력마다 가격대가 많이 다르니 원하는 급의 무기를 직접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도 직접 계산해 봤는데 되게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계산하기 귀찮으실 예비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전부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저렙에는 사용하는 템이 보통 크롬이나 크리스탈 완드밖에 없어서 이후 템 세팅인 65렙 이상 템에 대한 가성비를 계산해 봤습니다. 모자는 자투 기준으로 하고 무기에 맞는 순 luck을 찍었을 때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65레벨 이브링즈는 luck 68에 마력이 80이고요. 78 피닉스 완드는 luck 80에 마력이 93입니다. 고로 아까 계산했던 A 무기는 A 무기 더하기 luck 차이 빼기 장비 차이죠. 65레벨에 낄 수 있는 장비는 합 스탯이 14고요. 78레벨에 낄 수 있는 장비의 합 스탯은 18입니다. 그래서 둘의 스탯 차이는 4가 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85 이브링즈는 93 피닉스 완드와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03 이브링즈는 2200만원, 111 피닉스 완드는 650만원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피닉스 완드가 더 좋은 게 맞지만 이브링즈는 공속이 빠름입니다. 그래서 이브링즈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닉스 완드와 케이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78레벨 피닉스 완드는 luck 80에 마력 93이고요. 85레벨 케이그는 luck 88에 마력 100입니다. 78렙 장비의 스탯 총합은 18이고 85렙 장비의 스탯 총합은 19입니다. 둘의 luck 차이는 1이고 공속은 P1이 보통, 케이그는 느림입니다. 그럼 정옵 P1 93 P1은 100의 케이그와 동급이라는 계산이 나오고요. 115 P1을 기준으로 했을 때 122 케이그와 동급입니다.
115 피닉스 완드의 경우 2300만원, 122 케이그는 2050만원이기 때문에 케이그의 가격적으로의 가성비가 더 좋지만 공속이 피닉스 완드가 한 단계 더 높기 때문에 저라면 피닉스 완드를 구입할 것 같네요. 하지만 케이그는 검캔 파밍으로도 나오고 물량이 계속해서 풀리는 중이니까 저렴한 케이그가 나온다면 구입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닉스 완드와 다이몬의 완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78레벨 피닉스 완드는 luck 80에 마력 93입니다. 다이몬의 완드는 98렙째로 luck 100에 마력 113이고요. 78렙 장비의 스탯 총합은 18, 그리고 100레벨 장비의 총합은 23입니다. 둘의 luck 차이는 20이고 장비 차이는 5네요. 그러면 93 피닉스 완드는 108 다이몬의 완드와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15 피닉스 완드는 130 다이몬의 완드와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15 피닉스 완드는 2300만원, 130 다이몬의 완드는 1500만원으로 다이몬의 완드의 가성비가 현 시점 가장 좋은 것으로 보입니다. 무기 시세는 그날그날 많이 바뀌기 때문에 구입하고자 하는 무기가 있다면 메렌지지에 검색해서 자주자주 보시다가 저렴한 매물이 나왔을 때 구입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법사는 귀고리도 중요한데요. 귀지 10퍼가 한 장만 발려도 마력 5에 int 3으로 합 8의 마력을 얻어갈 수 있는 귀고리는 마법사한테 가장 중요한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초반에는 마5의 떡자 귀걸이를 구입하셔서 착용하시면 되고요. 이후로는 자본에 맞게 구입하시면 되는데 귀걸이의 종류가 너무 많아 검색이 어렵다면 메렌지지에서 귀걸이를 클릭하시면 이곳에 모든 종류의 귀걸이가 나오며 이곳 한마 칸에 원하는 마력을 입력해 주시면 가장 저렴한 가격대의 귀걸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아이템 목록 보기에서 법사를 누르고 원하는 부위를 눌러서 레벨별 장비의 스탯을 이렇게 손쉽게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이 가장 빠르더라고요. 또 장비를 구입하실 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장비의 현재 시세를 한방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